예, 어우, 빵이 아주 잘 됐습니다. 예, 기공이 살아있죠. 예, 정말 촉촉촉촉합니다. 와, 진짜 바삭합니다. 들립니까? 내가 만든 빵이지만 진짜 맛있어. 아, 네, 안녕하세요. 돼지감자 통밀빵을 만드는 대통입니다. <laughs> 어제 예, 비지를 어, 이제 쪄서 어, 발효를 시켰잖아요. 예, 어제 삼십육 도, 예, 지금 삼십칠 도인데 삼십육 도에 설정을 해놓고 한 지금 열일곱 시간, 열여덟 시간을 발효를 시켰어요. 원래는 사십 도에 하는데 이렇게 온도를 낮춰 놓으면 얘가 발효가 좀 덜 돼요. 덜 되면 이게 이제 보관성이 좋고, 와, 냄새 좋습니다. 예, 발효 냄새 엄청 그 청국장 냄새가 물씬 납니다. 예, 깨끗하고요. 이게 상하면 색깔부터 달라요. 아, 냄새 좋습니다. 예, 청국장 냄새, 구수한 냄새. <laughs> 예, 오늘 백 퍼센트 통밀빵은 띄운 비지, 청국장 비지를 사용한, 어, 통밀빵하고, 그 다음에 그냥, 예, 일반 쪘는, 예, 쪘는 비지를 사용한 통밀빵, 예, 두 가지를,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뚱뚱해 보이죠? 예? 예, 하루만에 살이 쪘어요. <laughs> 여기에 추워서, 예, 조끼, 예, 다운 조끼를 좀 입었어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만들어 볼까요? 통밀은 제품에 따라서 이렇게 밀기울 함량이나 이렇게 특성이 다 다릅니다. 예, 제가 사용하는 거는 밀다운, 밀다운 거고요. 예, 보시면 예, 백 퍼센트 예, 통밀입니다. 예, 백 퍼센트 통밀이고, 보면은 좀 통밀이면서도 여기는 빵이 잘 나오는데 좀 하얀 경향이 있습니다. 통밀이면서도 밀기울 함량이 좀 적은지 아무튼 빵은 잘 나옵니다. 예, 그 통밀이고요. 그리고 이, 이 빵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예, 좀 많이 복잡해요. 이 청국장 만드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견과류 통밀빵을 만드는데 요번에는 견과류 대신에 제가 콩을 삶았어요. 이거를 콩국을 해가 두유를 만들어 먹으려고 삶았는데 요거 그대로 한번 우유나 하여튼 물 대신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재료, 재료들이 들어갑니다. 예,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밀가루 일 킬로그램, 우리밀 통밀을, 예, 넣었습니다. 일 킬로그램. 그리고 청국장 이백 그램.
이백 그램을 넣었고요. 예, 그리고 액체 재료, 예, 액체 재료하고 녹이는 재료들을 넣어줍니다. 예, 콩물. 이렇게 콩물을 하게 되면 빵이 굉장히 고소합니다. 예, 그래서 콩에서 우러나온 건더기까지. 예. 아, 저희들은 이렇게 효소를 가지나 깻잎을 이렇게 사용해서 가격이 저렴할 때 이렇게 사놓습니다. 예, 이 효소는 이스트의 예, 먹이가 됩니다. 예, 이스트, 소금이, 기름은 올리브유나 뭐 포도씨유 이렇게 아무거나 사용하면 됩니다. 예, 재료를 예, 섞고 이렇게 녹, 녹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질기가 아, 예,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예, 물은 추가하지 않는 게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저속으로 한, 예, 한 삼 분 정도 돌리다가요, 고속으로 바꾸겠습니다. 비지에 천연 두유에 정말 좋은 빵입니다. <laughs> 예, 매끈하게 해서 예, 일 차 발효는 이렇게 해서 삼십팔 도 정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서 한 삼, 사십 분, 기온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한 두 배 정도, 예, 두 배 정도, 예, 될 정도까지 예, 발효를 시킵니다. 예, 발효는 예, 삼십칠 도에서 사십 도 사이에서 도우가 한 두 배 정도, 예, 부풀 때까지 발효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이게 발효가 잘 되면 어, 거미줄, 예, 거미줄, 예, 이거를 최대한, 어, 거미줄과 기포, 예, 살려야 됩니다. 최대한. <laughs> 빵 만들 때 하얀 거 있잖아요. 다 밀가루예요. 밀가루를 안 하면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밀가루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자, 보세요.
삼백 그램씩. 오늘 식빵을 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일반 밀가루로 만드는 식빵은 밀대로 밀어서, 그 다음에 버터나 유지가 많이 들어가서 밀어서 쪽쪽 찢어지는 식빵을 많이 하는데요. 예, 통밀은 굳이 밀대로 밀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저는 밀대로 안 밀고 이 기포를 살리는 게 좋더라고요. 오, 거의 삼백 그램이네요. 원봉짜리, 육백짜리 원봉짜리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분할은 끝났습니다. 예, 분할은 끝났고 한 십 분 정도 벤치, 예, 휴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휴지를 줄 때는 뭐 비닐이나 이런, 예, 예, 깔판으로, 예, 수분이 안 날아가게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휴지를 주게 되면, 예, 성형이 보다 쉬워집니다. 이 바로 반죽을 변화를 주고 바로 그 성형을 하게 되면 질기다고 해야 되나? 예, 이렇게 벤치를 주면 좀 반죽이 이 도우가 좀 안정적으로 됩니다. 그러면 식빵부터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름을 발라도 되고 저는 기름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예, 이런 식으로. 예, 통밀은 만들어 보면 잘 떨어집니다. 예, 통밀은 생각보다. 저는 가능하면 예, 기공을 스트레스를 안 주고 예, 바로 예, 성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봉으로 이렇게 했고요. 스트레스를 별로 안 주고요. 예, 이런 식으로 음, 원봉, 예, 원봉으로 했습니다. 예, 이 봉우리가 두 개라 두 봉. 예. 요거는 그냥 일반 하드롤 형태로 스트레스를 그냥 예, 주지 않고 예, 기공을 그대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예, 이 빵들을 예, 지금부터 이 차 발효, 예, 이 차 발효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칼집을 내는데요. 어, 요거를 이렇게 스텐이나 병에 갈아주면 좋습니다. 예, 보시면 윗불 이백삼십 예열을 해 놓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빵판에 하지 않고 바로 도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팀을 쏘고 나서 예, 온도를 이백 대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분을 우선 굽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우, 빵이 아주 잘 됐습니다. 예, 예, 오, 예, 기공이 살아있죠. 예, 정말 촉촉촉촉합니다. 비지 청국장 맛이 납니다. 음. 근데 저는 실제 할 때는 하루 이상 숙성을 합니다. 저온 숙성. 예, 저온 숙성하게 되면 이보다 발효가 더 잘 돼서 냄새가 아마 더 많이 날 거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시다시피 콩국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예, 굉장히 고소하고 찰기가 더 많습니다. 와, 진짜 바삭합니다. 들립니까? 내가 만든 빵이지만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laughs> 어? 음, 따끈따끈. 음, 음, 진짜 부드러워요. 찰랑찰랑. <laughs> 음, 바삭바삭. 아, 맛있다. 식빵은 예, 밑에가 이백, 윗불이 백팔십으로 세팅을 하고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예, 구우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예, 식빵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빵을, 아이고, 식빵 잘 익었니? 예, 예, 색깔은 예, 충분히 나왔네요. 이샤. 그러면 먹어볼까요? 식빵은 생각보다 통밀이 이제 부드럽습니다. 음. 식빵은 제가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거든요. 촉촉바삭하면은 롤빵이 낫고요. 앞에 건강빵 그게 낫고, 얘는 먹기가 편합니다. 뭐 발라 먹고 야채 샌드 해 먹고, 재료는 같은데 굽는 방식에 따라 맛이 다르네. 음, 맛있다.